오늘 단식 3일째 양산박이 여기 왔습니다. 5월도 다 지나가고 제가 즐겨 찾는 명상 코스, 내일이면 오늘 저녁이면 단식이 끝납니다. 3일째. 여러 가지 생각도 글로 정리를 했지만 지금의 정치 상황도 모든 주변 상황이 한 개인에 대해서 너무 많이 관계없이 움직이는 것 같아가지고 제 마음도 추스릴 겸 단식을 해보았습니다. 국제사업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리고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나 답답한 게 많습니다. 그러나 결국 이 우주에서 우리가 다 한 가족으로서 한 공동체적인 서로 공생의 길을 모색해야 되는 입장에서 우리나라가 참 많이 힘들고 개인들 모두가 힘든 줄 압니다. 저도 3일 동안 이런저런 마음도 지금 추스리고 있습니다. 잘 수련이 되는지 모르지만 이제 다시 돌아가서 하루를 마무리하고 내일부터는 이제 일상에 들어갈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. 좀 어지럼증도 있지만 오늘 소금물을 좀 먹었어요. 마셨어요. 참, 지금 저기 여기 물소리 들립니까? 너무나 맑은 것 같아요. 참 너무 좋아요. 이런 공간에 제가 있다는 것만 해도 행복합니다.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